어? 새 이불이네? 엄마, 내 애착 이불은요?
그 이불 유치원 때부터 썼잖니. 버렸다.
엄마, 그런데 얼굴이 좀 달라진 것 같은데.
이제 구독자 10,000명 넘었으니 예뻐 보이려고 화장 좀 했지.
아, 그건 그렇고 애착 이불 없으면 잠 못 자는데. 아, 새 이불이라 잠이 안 올 것 같아. 왜 이렇게 몸이 무겁지?
야, 안 그래도 못생긴 얼굴에 다크서클은 또 뭐냐? 푸바오냐? <laughs>
열받게 하지 마! 이불 바꿔서 잘 못 잤단 말이야!
설마 애착이불 버림? 애착이불한테 작별 인사는 했고?
사람이냐? 작별 인사를 하게?
헐, 너 그거 몰라? 애착이불한테 작별 인사 안 하면 새 이불에 이불 귀신이 붙어서 주인을 데려간대.
<laughs> 진짜 나 오랜만에 크게 웃었다. <laughs> 똥군 말이 맞아. 나도 2년 전에 애착 이불 버릴 때 인사했는데. 아, 그런 거 말해줬어야지! 아, 똥군 말 때문에 괜히 신경 쓰이잖아. 몸이 안 움직여. 혹시? 야, 빨리 도망쳐야 해. 근데 몸이 말을 안 들어. 나한테요? 이대로 귀신한테 잡혀갈 순 없어! 어? 힘을 주니 방구가 나와버렸네.
이불 속에서 방귀 뀌는 거 반칙이지!
어? 귀신을 쫓는 방법은 방구였어!
야, 아까 이불 속이어서 그런 거거든? 귀신 인생 20년, 절대 방구 따위에 질 수 없어!
흐흐, 11년 묵은 방구를 드디어 터트릴 차례인가? 고구마 된장찌개 먹으며 묵힌 변비 11년 방구 폭탄! 가라! 젖은 속으로!
그냥 방구가 아니라 방구 로켓이었어! 이걸 어떻게 이겨!
와우.